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열심이 우리 삶과 영혼에 충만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요한계시록은 계시의 말씀이며 예언의 말씀이고 편지의 말씀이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계시와 우리가 듣고 지켜야 할 말씀과 그리고 은혜와 평강이 임하길 간구하며 쓴 편지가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한 이유는 그 당시 믿는 이들에게 믿음과 위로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도 죽임을 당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기 위한 말씀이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을 때는 믿음을 가지기 어려운 그 시대와 그 믿는 이들을 생각하며 읽어야 합니다. 상상하기가 어렵다면 지금의 북한 지하에서 비밀스럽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자들을 생각하면 상황이 비슷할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발각만 되어도 죽음을 당하거나 감옥에 가게 되는 그런 시대 속에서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리는 자들. 그러면 그런 이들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큰 힘과 위로와 평강이 되는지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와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다는 서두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한 목적이 잘 나와 있습니다. 바로 두려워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이 말씀은 예수님을 본 요한이 두려워서 엎드렸을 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죠. 이때 주님이 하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자신을 본 요한에게 주신 말씀이면서 동시에 믿음으로 살기를 두려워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의 말씀이며 요한계시록 말씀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신 이유 첫 번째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때마다 필요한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그리고 서로에게 힘과 위로를 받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게 도와주고 계시죠.
오늘 말씀에서 믿음의 동역자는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은 밧모섬에서 주의 날, 주의 날은 주일이죠. 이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일곱 교회가 나오는데 그 교회가 특별하기 때문에 그 교회에만 보내는 편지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일곱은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일곱 교회에 보내지만 그 일곱 교회를 통해 그 당시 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 더 나아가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 우리의 교회에게까지 주어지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교회의 이름은 지역 이름이고 그 지역은 그 당시에 통신의 중심지이며 황제 숭배의 중심지입니다. 그곳에 있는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는 것은 이 편지가 그 지역을 기점으로 모든 교회에 전해지길 원하는 마음과 황제를 섬기는 지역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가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보아야 할 것은 이 말씀을 기록한 요한이 스스로를 소개하는 말씀이죠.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여기서 요한은 스스로를 너희의 형제이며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나도 너희들과 같이 믿음으로 인해서 환난과 인내와 주의 나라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이죠. 여기서 요한이 이야기한 주의 나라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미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환난 중에 참음으로 인내로 견디어내야 합니다. 환난이 임한다고 해서 믿음을 포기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는 이루어지지가 않죠. 그 환난 속에서도 인내로 견디어낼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요한은 지금 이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는 서로가 경험했고 누렸던 이야기입니다. 겪어본 자만이 아는 신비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이고 감격이죠. 그 이야기를 요한은 지금 믿는 이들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나 또한 환난 중에 인내로 견디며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다. 우리는 그러한 은혜를 알고 그러한 기쁨을 누렸던 자들 아니냐. 비록 지금의 상황과 시대가 믿음을 지키기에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시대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경험한 자들 아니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자들 아니냐. 그러니 우리 서로에게 힘과 위로가 되어 같이 믿음으로 승리하자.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믿는 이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공감이 가죠. 힘들었을 때와 그 힘들었을 때를 어떻게 하나님이 이겨내게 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셨는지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이들은 이해가 되죠. 공감을 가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더라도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일을 겪고 경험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러한 믿음의 동역자를 우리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보내시어 함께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로에게 힘과 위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지지 않도록, 세상에 굴복하고 두려워하지 않도록 우리 믿음에 힘을 주고 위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나눔으로 인해 세상으로 인해 두려워하던 우리의 믿음이 담대한 믿음으로 변화되어지기를, 그리고 그렇게 서로에게 힘과 기도가 되어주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이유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요한 앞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 자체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먼저 일곱 금 촛대가 앞에 나옵니다. 이 일곱 금 촛대는 20절에 보면은 일곱 교회를 의미합니다. 일곱 교회는 모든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교회는 모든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촛대, 등잔대는 같은 말인데 이것은 성막 안에 있는 금 등잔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등잔대는 밑에서 하나로 시작해 일곱 등잔으로 갈라지는 모습이죠. 이 등잔대는 등잔과 다릅니다. 성경에서 등잔대와 등잔이 다르게 구별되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등잔대 위에 등잔을 두어 불을 밝히죠. 그래서 여기서 등잔대는 교회를 가리키지만 등잔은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등잔대도 많이 나오고 일곱 등잔, 일곱 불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데 등잔대는 교회이고 등잔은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일곱 금 촛대 사이에 나타나신다는 것은 교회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십니까? 여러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지만 크게 세 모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구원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구원자의 모습이라 말하는 근거는 구약의 성경입니다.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있어서 이단들은 그 여러 가지 상징과 의미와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해석을 하는데, 요한계시록은 성경을 근거로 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모든 말씀은 이미 성경 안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은 구약의 어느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해석은 성경을 근거로 해석을 해야 이게 잘못된 해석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말씀도 그냥 보면은 되게 어지럽고 무슨 의미인가 싶지만 이 모든 말씀은 다 구약에 나왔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원자의 모습이라 말하는 근거도 구약의 성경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볼 때 구약의 말씀을 같이 보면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구원자 메시아로 표현한 말씀은 13절에 나오는 인자 같은 이, 14절에 그의 눈은 불꽃 같다는 말씀과 15절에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는 말씀, 그리고 16절에 오른손에 일곱 별과 입에 날선검, 해 같은 얼굴이 구원자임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인용된 구약의 말씀은 먼저 다니엘 7장 13절 말씀에 인자 같은 이가 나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다니엘 7장 13절 말씀이죠. 여기서 항상 계신 이는 하나님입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왔다는 것은 이 땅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왔다는 것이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모습입니다. 그렇게 승천하셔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인자 같은 이는 바로 예수님인데 구원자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다니엘 10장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여기서 묘사되는 사람은 다니엘 10장에서 미가엘과 함께 바사군과 헬라군을 심판하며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전사를 말합니다. 이 자가 바로 예수님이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종말에 전쟁에서 승리하는 예수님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놋 주석 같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14절과 15절에 똑같이 인용된 말씀이죠. 발이 빛난 놋 주석 같다는 말씀은 그 나라가 영원하며 무너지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일곱 별과 입에 나오는 날선 검, 해같이 빛나는 얼굴 역시 마찬가지로 종말에 승리하는 메시야 구원자의 모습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일곱 별은 20절에 보면 일곱 교회의 사자라 말씀하고 있죠. 이 사자는 천사를 의미합니다. 일곱 교회의 천사는 천상에서 우리 교회를 위해 싸우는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입에 나오는 날선 검은 심판을 의미하며 주님의 말씀을 의미하죠. 해 같은 얼굴 역시 승리한 구원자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관련된 말씀은 사사기 5장 20절 말씀과 이사야 49장 2절 말씀입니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원자의 모습으로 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을 종말의 때 승리하는 예수님의 메시아의 모습으로 표현한 것은 주님이 승리하셨고 승리하실 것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로마가 강하고 지금 악한 세력이 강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 교회와 믿는 이들을 위해 그들을 심판하시며 우리를 위해 천상의 천사들을 동원해 승리해 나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촛대들 가운데 있다는 것과 14절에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다는 말씀과 15절에 그의 음성은 많은 물들의 소리 같다는 말씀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이 말씀들이 왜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냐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구약에서 하나님을 가리킬 때 이러한 표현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인용 구절은 출애굽기 27장 21절 말씀, 그리고 레위기 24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 다니엘 7장 9절 말씀, 에스겔 1장 24절 말씀, 에스겔 43장 2절 말씀입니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 말씀 속에 나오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을 요한이 지금 인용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왜 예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까? 하나님을 가리키는 모습으로 나타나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에 의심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들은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 당시에 믿는 것도 두려웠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 자체도 불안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당연한 진리로 받아들여지겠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아니죠.
유대교는 여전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이들을 핍박했습니다. 로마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이단이라 칭하며 죽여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분명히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이이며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는 것에 의심하지 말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제사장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13절에 발에 끌리는 옷과 가슴에 금띠는 제사장의 옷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는 자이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게 하는 자입니다. 우리를 위해 제사를 지냄으로 우리의 죄를 씻겨 주시는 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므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자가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서 계시다는 것이죠. 정리하면 예수님은 지금 교회 가운데 나타나시는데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며 종말에 승리하시는 구원자 되시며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도록 이끄시는 제사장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늘의 천사를 대동해 싸우시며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정결의 제사를 지냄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성결한 백성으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이겨내시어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장애물들을 주님과 함께 이겨내심으로 우리 믿음을 지켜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의 두려움을 이겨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요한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들은 동일한 의미의 말들이죠. 동일한 의미의 말들이지만 요한계시록 전체의 말씀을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들을 세 번 반복했다는 것은 강조하기 위함이며 헬라적 문학 형식이기도 합니다. 반복으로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장차 될 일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나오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은 반드시 되어져야 하는 일들로서 하나님의 확실한 구원 계획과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되어져야만 하는 일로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할 일들이며 계획이며 약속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일곱 별과 일곱 촛대의 비밀에 관한 말씀이죠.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여기서 일곱 교회의 사자는 교회를 위하여 싸우는 천상의 천사들을 의미한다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밀은 무엇입니까? 지난주에도 보았듯이 다니엘 2장 28절 말씀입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여기서 은밀한 것은 비밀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리고 후일에 될 일은 장차 될 일, 반드시 되어져야 하는 일들과 동일한 의미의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밀은 장차 될 일, 반드시 되어져야 하는 일들을 가리키는 말이 되는 것이죠. 반드시 되어져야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지난주에도 보았듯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입니다. 다니엘 2장 44절 말씀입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밀이면서 반드시 되어져야 하는 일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하나님이 세우실 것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않는 나라이며 영원히 서게 될 나라입니다. 이것은 비밀이면서 반드시 되어질 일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주시는데 교회 앞에서 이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씀을 교회를 위한 천상의 천사들을 들고 천사들과 함께 교회 앞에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를 통해 세워 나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를 통해 이 나라에 반드시 세워질 것이다. 세상은 교회를 핍박하고 로마는 교회를 없애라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늘의 천사들을 들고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너희는 반드시 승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다. 이 말씀을 교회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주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요한과 교회들에게 주실 때 주님은 먼저 요한을 오른손으로 만져주십니다. 요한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겁을 먹고 떨고 있거나 두려워하는 자녀가 있다면 부모된 입장에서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안아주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면서 괜찮다면서 안아주고 토닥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들은 부모의 품 안에서 부모의 숨결을 통해 평안을 되찾게 됩니다. 주님이 요한에게 손을 얹고 말씀하신 이 모습은 마치 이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핍박 앞에서, 믿는 이들을 향한 비난과 공격 앞에서 어찌할 수 없어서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들을 주님이 붙잡아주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이 안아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천사들을 데리고 너와 함께 싸울 것이며 내가 너희를 통해 영원한 하늘나라를 세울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괜찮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힘으로 변화되지 않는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낙담하거나 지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운 시대 속에서도, 믿음의 유혹이 많아 힘든 시대 속에서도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이 말씀을 힘입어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갈 수 있기를, 그래서 끝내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